뜨거웠던 지난 여름, 무료한 일상에 지친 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연히 한 공고를 보게 되었다. 충남 예산에서의 이주살이 프로그램. 지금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로컬의 매력을 알게 된 나는 단순히 여행이 아닌 이 주 동안 로컬에서 살아본다는 것에 흥미가 생겨 지원하게 되었고 온라인 면접을 통해 최종 선발되었다. 사실 내가 로컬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확신보다 예산이라는 지역을 알아가고 싶은 것과 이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지 탐구를 위한 목적이 더 컸다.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예산으로 떠났다. 충청남도 중부에 위치한 예산은 드넓게 펼쳐진 평야를 중심으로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어우러지는 곳이다. 예로부터 교통의 중심지로 전국의 상권이 모이는 곳이었던 예산은 천구백칠십 년대 도시화로 인한 인구 이탈로 쇠퇴기를 맞았다. 최근에는 예산 상설시장을 중심으로 지방소멸에 대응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기초자치단체 브랜드 평판 일 위를 달성하였다. 예산역 오 분 거리에 내가 이 주 동안 머무를 숙소이자 집합 장소인 케미하우스가 있었다. 이곳에 머무르는 이들의 화합을 위해 케미하우스라는 이름을 지은 이곳에서 체크인을 하고 다른 참가자들이 모두 도착할 때까지 이 주 동안 사용할 본인의 명찰을 만들었다. 모두 모인 후에는 숙소 근처에 있는 배다리 카페에서 입소식을 하였다. 먼저 이 주 동안 우리를 이끌어 주실 에프티분들과 참가자들의 자기소개 시간을 가졌다. 열세 명의 참가자들은 지역, 나이, 직업 모두 제각각이었다. 다음으로 있는 연구소 박정수 대표님의 예산 청년마을과 프로그램 소개가 있었다. 청년마을 사업은 행정안전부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하고 있으며 지방에 청년들이 정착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다. 예산군은 내일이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선정되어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내가 참가한 이주살이 프로그램은 예산과 나를 탐구할 수 있는 예산 탐구생활이었다. 청년마을 소개 이후 팀 편성의 시간이 있었다. 총 세 개의 팀으로 편성되었고 우리 팀은 예산에서 유명한 의좋은 형제 이야기에서 따와 의좋은 언니들이라는 팀명을 지었다. 팀별로 간단한 인사의 시간을 마치고 곧바로 저녁 식사 준비 순서를 정하는 윷놀이 게임을 진행했다. 낯선 공간에서 어색함을 깨기 위한 일종의 아이스 브레이킹이었으며 게임을 하면서 짧은 시간 내에 팀원들과 친해질 수 있었다.
예산 청년마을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었다. 첫 번째, 모든 호칭은 님으로 통일한다. 아무래도 대외활동을 하다 보면 통성명을 하다가 나이를 먼저 묻게 되고 편하게 부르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곳은 나이에 상관없이 서로 존칭을 지키는 것이 규칙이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오히려 나이에 대한 선입견 없이 상대방을 대할 수 있어서 좋았다. 두 번째, 저녁 식사는 각 팀별로 순번을 정해 요리해서 먹는다. 점심은 팀별 자유였지만 저녁은 팀별로 마트에서 장을 보고 약 이십 인분의 양을 직접 요리해서 먹는 것이었다. 모든 팀들이 중복된 메뉴를 피하려고 했으며 어떻게 식단을 짜고 요리할지 고민하는 것도 저녁 식사 준비의 포인트였다. 세 번째, 매일 저녁마다 회고의 시간을 가진다. 저녁 식사 이후 일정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팀별로 모여서 지급받은 내일 다이어리를 통해 그날 활동했던 소감을 그림과 글로 기록한다. 단순히 기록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팀원들에게 발표를 하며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다. 네 번째, 팀별로 CP 활동을 수행한다. 일정 중간중간에 팀별 자유 일정이 있는데 이 시간에는 예산을 자유롭게 둘러보며 주어진 미션들을 수행해야 한다. 입소식이 끝나고 숙소에 돌아와 방배정 후 개인 정비의 시간을 가졌다. 첫 번째 저녁 식사 당번인 오늘 팀은 장을 본 후 곧바로 식사 준비에 들어갔고 나머지 사람들은 쉬거나 어색함을 깨기 위해 보드게임을 하였다. 첫날부터 정신없이 바빠서 정말 배고팠는데 지역의 식재료를 활용한 훌륭한 요리가 나왔고 덕분에 완벽한 식사를 할 수 있었다. 식사 후 각 팀별로 회고의 시간을 가졌다. 우리는 노을뷰가 일품인 동네 카페에서 예산에 대한 첫 느낌과 이곳에 오기 전에 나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했다. 처음 만난 사람들 앞에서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 오글거렸지만 속마음을 얘기하다 보니 후련한 기분이었고 팀원들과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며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다. 회고를 하고 나오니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다. 앞으로의 생활을 기대하며 첫째 날 밤이 지나갔다. 입소 후 예산 탐구 생활의 공식적인 첫 일정은 리빙 라이브러리였다. 예산에서 다양한 분야에 활동하고 있는 청년분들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이었다. 서울 토박이지만 아무 연고지 없는 이곳으로 내려와 텃밭을 가꾸며 친환경 제품을 만드는 회사를 운영하는 제이님을 시작으로 젊은 사람들이 떠나간 대술면에서 카페를 운영하며 온기를 불어넣고 있는 청년 사장님의 이야기, 서울에서 창업을 하고 활동을 하다 지방으로 내려와 청년마을을 이끌고 있는 정수님의 이야기까지 들어보았다.
단순히 이야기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궁금했던 사항들을 질문하면서 그들이 왜 서울이 아닌 지방으로 내려오게 되었는지, 지방에서 활동하면서 느꼈던 점 등 현실적인 주제들로 대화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 오늘은 우리 조가 저녁 식사 당번이 되어 저녁을 준비하러 마트로 향했다. 어떤 메뉴를 할지 고민한 결과 동그랑땡과 떡만둣국을 선택하였으며 식품 영양 전공자 지훈님의 지휘 아래 역할을 나누어 요리를 시작하였다. 평소 자취를 하면서 먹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음식을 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았지만 모두 같이 즐겁게 먹을 것을 생각하니 의욕이 불탔다. 식구의 뜻은 한 집에서 함께 살면서 끼니를 같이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 함께 오순도순 모여서 식사를 하는 우리는 예산 청년마을의 식구들이었다. 예산을 탐구하는 프로그램인 만큼 우리는 이 주 동안 예산 곳곳을 누볐다. 국내 최대 저수지 예당호에서 모노레일을 타면서 출렁다리를 비롯한 아름다운 풍광을 즐기기도 하고, 백종원의 손길로 다시 태어난 예산시장에서 먹거리 투어를 하며 레트로 감성에 취하기도 하고, 유서 깊은 사찰 향천사에 가서 자연 속 고즈넉함을 느끼기도 하고, 의좋은 형제 이야기로 유명한 의좋은 형제 공원에서 문화재 전공자 병성님의 역사 이야기를 듣고 상황극을 하며 사진도 찍는 등 예산의 이야기가 담긴 장소 곳곳을 탐방하였다. 단순히 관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방의 관광자원을 활용하여 어떤 콘텐츠로 제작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았으며 CP 활동을 통해 예산을 더욱 깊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 하루는 대술면에 위치한 시산리 마을 투어를 했다. 시산리는 언뜻 보기에 평범한 마을이지만 이곳에 한국 최초의 토종씨앗 박물관이 있었다. 강희진 관장님이 직접 우리를 맞이해 주셨고 박물관에 대해 소개해주는 시간을 가졌다. 농업을 은퇴하시고 인류 문화의 근간 씨앗 중 사라져가는 토종 씨앗을 지키기 위해 세운 이곳에서는 현재 천오백여 종의 토종 씨앗들이 보존, 관리되고 있다고 한다. 이렇게 많은 토종 씨앗들이 있었는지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되었고 우리의 것을 지키려는 관장님의 열정을 느낄 수 있었다. 관장님은 마을 가이드도 해주셨는데 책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마을의 옛 이야기들을 해주셔서 매우 흥미로웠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송골송골 나는 무더운 날씨였지만 다들 힘든 기색 없이 관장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 평범해 보이는 시골 마을에도 마을마다 고유의 이야기가 있다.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이야기는 마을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예산 청년마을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영하며 토, 일, 월요일은 자유시간이다. 일주일을 바쁘게 달려온 우리는 바람을 쐬러 바다를 보자는 의견에 예산에서 가까운 대천 해수욕장으로 향했다. 오랜만에 기차를 타고 삼삼오오 모여가서 그런지 대학 엠티 분위기가 물씬 났다.
시원한 서해 바다에서 뛰어놀고 조개구이를 먹고 노을을 함께 보며 그렇게 우리는 예산 청년마을이라는 공동체에 서서히 스며들고 있었다. 이 주차부터는 본격적으로 팀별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행하다 보니 시간이 더욱 빠르게 지나갔다. 리빙 라이브러리도 똑같이 진행했었는데 일 주차와 다르게 리빙 라이브러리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였다. 이곳에서 활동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이야기도 들어보면 어떻겠냐는 정스님의 의견과 참가자들의 동의로 결정된 것이다. 나를 포함한 우리 조원 세 명이 첫 스타트를 끊었으며 각자 살아왔던 이야기를 주제로 발표했다. 남들 앞에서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았던 나는 많이 떨렸지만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듣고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발표를 이어갔다. 그 밖에도 호성님, 유나님, 은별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참가자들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인생 이야기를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 어느새 시간이 흘러 이 주 생활의 마무리 시간이 찾아왔다. 언제 이 사람들과 친해지며 이 주를 보낼까 했던 생각이 무색하게 느껴질 만큼 우리는 가까워졌다. 예산 탐구 생활의 마지막 꽃은 프로젝트 발표회였는데 이 주 동안 예산을 열심히 탐구한 결과물을 공유하는 자리였다. 우리 팀은 그동안 예산 곳곳을 돌아다니며 예산만의 감성이 담긴 굿즈의 필요성을 느꼈고 각 장소마다 이야기를 담아서 우리가 직접 촬영한 사진을 활용한 엽서 굿즈를 기획하여 제작해보았다. 센스 있는 제목의 피피티와 유쾌한 정우님의 발표로 우리의 프로젝트를 선보였다. 그 밖에 오늘 팀은 향이라는 주제로 예산의 공간마다 고향의 향을 느낄 수 있는 콘텐츠를 준비해왔고 오히려 좋아 팀은 구글맵을 활용한 관광 정보 콘텐츠를 준비했다. 각 팀의 스타일에 맞게 그동안 준비했던 프로젝트를 발표하며 예산 탐구 생활의 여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다. 케미하우스에서 마지막 밤, 우리는 첫날을 떠올리며 윷가락을 집어들고 윷놀이를 하였다. 첫날에는 배정된 팀원들과 함께했다면 마지막 날은 팀 상관없이 편성하여 즐겼다. 처음 만났을 때는 다들 어색함만 가득했는데 이 주의 시간 동안 언제 이렇게 친해졌는지 감회가 새로웠다. 그렇게 예산에서의 마지막 밤이 저물었다.
어, 사실 저는 처음 여기 왔을 때 어떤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고 어떤 곳인지도 몰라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여기 함께 생활했던 열세 분의 참가자분들이 모두 좋은 사람이어서 너무 고마웠고 어, 앞으로도 이 시간이 끝나도 계속 계속 인연을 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저희 팀원분들한테 너무너무 고마운 게 본업으로도 바빴을 때, 바빴을 텐데 항상 모든 순간순간에 진심이어줬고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컸어가지고 그 부분이 가장 고마운 것 같아요. 네.
솔직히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은 힘든 경험일 수도 있다. 맞지 않은 부분에서 걱정되는 부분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이 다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사람들이랑 이래저래 이야기하면서 저 스스로에게 있어 그리고 서로에게 있어 굉장히 귀중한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했고, 부끄러워서 이런 표현 같은 걸 잘 못하지만 그냥 고맙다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참여자분들한테는요, 사실 낯선 환경에서 낯선 사람들이랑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런 환경 속에서 다른 사람한테 맞춰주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이 눈에 보일 만큼 잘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 주 동안 별 아무 일 없이 즐겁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저희 에프티 분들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사-, 한 명 한 명 이야기 잘 들어주고 저희를 잘 이끌어 주려고 하셔서 그 부분에서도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 주 농촌살이는 아마 제 기억에서 정말 특별한 한순간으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주 동안 어떻게 살아갈지 너무 걱정이 많았는데 좋은 사람들 만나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거 다 해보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어, 원래 처음이 어려운데 처음 스타트를 끊게 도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끝이지만 우리의 만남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게 서로 자주 연락하고 만났으면 좋겠어. 독재자가 열심히 할게.
어, 사실 이 주 프로그램이라는 게 굉장히 길고 그리고 인원도 저희 뭐 스태프까지 하면 열여덟 명이라는 인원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좀 시끌벅적했던 것 같고 준비하면서도 많이 걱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 시도해보는 프로그램도 많았고 인원도 많고 기간도 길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건 사고는 일어나지 않을까 우려도 많았는데 다행히도 좋은 분들이랑 함께하다 보니까 그냥 즐겁게 되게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우리도 친척집 놀러 갔다 온 기분이 들기도 하고 한동안 이제 케미하우스에 사람이 없으면 많이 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분명히 다시 또 참여자분들 찾아오실 거니까 그때 찾아왔을 때 우리가 계속 있을 수 있도록 열심히 예산에서 살아가고 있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짧고도 길었던 예산에서의 이 주를 돌아보면 살아가면서 이런 경험을 또 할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새로움의 연속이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마음속 이야기를 못하던 내가 스스럼없이 이야기를 잘 할 수 있게 되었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불편하고 어색한 감정이 이제는 기대와 설렘으로 바뀌게 되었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걱정되는 마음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용기로 바뀌면서 내 스스로의 변화를 많이 느낄 수 있었다. 이 주 동안 우리는 예산을 탐구하였지만 사실 예산을 탐구함과 동시에 바쁘게 살아가면서 돌아보지 못했던 우리를 탐구하는 시간을 가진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해보았다. 참가자들에게 자율성을 부여하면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끔 나 자신을 탐구하는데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제공해준 예산 청년마을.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조금 어설퍼도 괜찮아요. 예산 청년마을의 모토처럼 오히려 여유를 가지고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부담을 내려놓으니 내가 가야 할 길이 잘 보였다. 속도와 완성도가 아닌 방향과 과정을 생각하며 나 자신을 계속 성찰하는 자세. 그것이 바쁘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자 예산 청년마을이 나에게 준 선물이라고 생각한다. 어쩌면 다시 없을 소중한 경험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달콤한 여름밤의 꿈 같았던 예산 이주살이를 마치고자 한다.
더 높이 날아 눈앞에 펼쳐진 내 꿈을 상상하며 활짝 웃을 거야. 지치고 넘어져 쓰러진다 해도 툭툭 털고서 일어나면 돼. 괜찮아.